안녕하세요, 곽준혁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나한테 맞는 팀 전술 만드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축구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전술이지만 가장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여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팀 전술 수치에 따른 선수의 움직임 등을 오늘의 영상에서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팀 전술은 크게 전개, 공격, 수비 이렇게 세 가지 부분으로 나뉘는데요. 먼저 전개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개에서의 속도는 상대팀의 공격을 수비 진영에서 끊어냈을 때 우리 팀 선수들이 올라가는 속도를 의미합니다. 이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우리 팀 선수들이 전방으로 빠르게 올라가고 낮으면 낮을수록 우리 팀 선수들이 올라가는 속도가 느려 안정적인 빌드업이 가능합니다. 전개에서의 패스는 수비 진영에서 공을 가지고 있는 선수보다 앞에 있는 선수들이 공을 받으러 올지 아니면 빈 공간을 찾아 들어가는지를 의미합니다. 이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전방에 있는 선수들이 빈 공간으로 침투를 하고, 이 수치가 낮으면 낮을수록 전방에 있는 선수들이 공을 가지고 있는 선수 주변으로 와서 빌드업을 도와줍니다. 다음으로 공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공격에서의 패스는 전개에서의 패스와 거의 유사합니다. 다른 점은 전개에서의 패스는 수비 진영에서 공을 가지고 있는 선수보다 앞에 있는 선수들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전술이었다면, 공격에서의 패스는 공격 진영에서 공을 가지고 있는 선수보다 앞에 있는 선수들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전술입니다. 다음으로 크로스 부분 같은 경우는 박스 근처 사이드에서 공을 잡았을 때 가운데 있는 선수들이 어디 부분으로 침투를 하는지가 나뉩니다. 크로스 수치가 낮은 경우에는 가운데 있는 선수들이 니어 포스트 쪽에 몰려있어 크로스보다는 우리가 흔히 부르는 cutback 형태의 공격 루트가 많이 나오고, 크로스 수치가 높은 경우에는 가운데 있는 선수들이 far post 쪽에 몰려있어 피파 온라인의 가장 대표적인 루트인 긴 크로스의 형태가 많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슛 부분 같은 경우는 박스 근처에서 공을 가지고 있을 때 얼마나 많은 선수들이 박스 안으로 침투를 하는지가 결정되는 전술인데요. 이 수치가 낮으면 낮을수록 많은 선수들이 박스 안에 들어가 박스 안에서의 티키타카 플레이가 가능하고, 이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박스 밖에 선수들이 머물면서 중거리 슛 기회가 많이 창출됩니다. 마지막으로 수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수비에서의 압박은 수비 라인의 위치를 결정합니다. 압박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우리 팀 수비수들의 라인이 높아져 높은 압박을 가져갈 수 있지만 뒷공간이 많이 노출될 수 있고, 압박이 낮으면 낮을수록 전방에서부터 강한 압박은 가져가지 못하지만 상대적으로 뒷공간의 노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적극성 부분인데요. 적극성 부분 같은 경우는 공을 가지고 있는 상대 선수들한테 얼마나 많은 선수가 붙는지가 결정됩니다. 이 수치가 낮으면 낮을수록 공을 가지고 있는 선수보다 지역을 방어하는 움직임을 나타내고, 높으면 높을수록 많은 선수들이 공을 가지고 있는 선수한테 높은 압박을 가해 협력 수비로 공을 가져오는 형태가 나타납니다.
마지막으로 선수 간격 부분인데요. 선수 간격 부분은 말 그대로 우리 팀 수비수들의 간격을 뜻합니다. 이 수치가 낮으면 낮을수록 선수들의 간격이 좁혀져 협력 수비에 효과적이고, 높으면 높을수록 간격이 벌어져 지역 수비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해서 팀 전술에 대한 설명은 모두 끝이 났습니다. 많은 분들이 현재 전술은 프로게이머분들의 전술이나 공식 경기 상위 랭커분들의 전술을 그대로 복사하셔서 사용하고 계실 겁니다. 물론 그러한 전술들도 충분히 검증된 전술들이지만 사용하시는 분들 입맛에 100% 맞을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통해 효과적인 전술을 만드시거나 그러한 부분들이 어렵다면 조금씩 수정해서 자기 입맛에 맞는 전술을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